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엔 순환소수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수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나뉜다 라고 이미 배웠고요. 바로 이 무한소수는 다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순환하는 무한소수, 이것을 줄여서 순환소수라고 부를 겁니다. 그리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나뉘게 돼요. 그럼 먼저 순환소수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순환소수란 무한소수 중에서 소수점 아래의 어떤 자리에서부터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는 소수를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0.6666, 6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이러한 소수를 순환소수라고 한다. 하나 예를 더 들어볼게요. 0.257257. 자, 2572라는 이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고 있죠. 이러한 소수를 순환소수라고 하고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소수점 아래의 숫자가 일정한 규칙 없이 반복되는 배열이 없는 소수를 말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어요. 바로 원주율이죠. 3.141592 점점점. 일정한 규칙이 없고요. 그리고 반복되는 배열이 없습니다. 특정하지 않은 숫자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이러한 소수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고 하고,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요, 유리수가 아닌 무리수라고 합니다. 뒤에 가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두 번째로 내려와서 순환마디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순환마디는 순환소수의 소수점 아래에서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는 그 한 부분을 말합니다. 자, 예를 한번 볼 텐데 0.333333 나와 있어요. 누가 되풀이되고 있죠? 3이죠. 그래서 순환마디는 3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0.352352 누가 반복되고 있나요? 352가 반복되고 있죠. 그럼 352가 순환마디가 되는 거예요. 하나 더 0.1545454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때의 순환마디는 5와 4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세 번째로 순환소수의 표현 방법 알아봅니다. 순환마디의 양끝 숫자 위에 점을 찍어주시면 돼요. 예를 볼게요. 0.232323 이렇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순환마디는 2, 3이죠. 그래서 0.23까지 쓰시고요. 순환마디의 양끝 숫자 위에 점을 찍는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더 볼게요. 1.0275275 여기에서 순환마디는 275가 되죠. 그럼 1.0275까지 쓰시고, 자, 이 순환마디 첫 번째 숫자와 마지막 숫자, 양끝 숫자 위에만 찍어주시는 거예요.
세 개 다 찍는 거 아닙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내려와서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 보도록 할 거예요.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유리수입니다. 이것도 잘 기억하시기 바래요. 순환소수는 유리수입니다. 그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무리수는 중3 과정에서 만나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두 가지 중에 오늘은 첫 번째 10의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나타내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순환소수를 x로 놓습니다. 그리고 소수점이 첫 순환마디 바로 뒤에 오도록 양변에 10의 거듭제곱을 곱해요. 그 다음 소수점이 첫 순환마디 바로 앞에 오도록 양변에 10의 거듭제곱을 곱합니다. 그리고 두 식을 변끼리 빼주시는데요. 바로 이때 그 소수 부분, 무수히 많은 그 소수들이 나열되잖아요. 뒷부분에 그 소수 부분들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x값을 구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설명하면 잘 안 와닿죠. 그래서 바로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어진 순환소수를 x로 놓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x는 0.125가 순환마디죠. 이렇게 써놓을게요. 쭉 반복될 겁니다. 자, 이제 양변의 10의 거듭제곱을 곱한다라고 했는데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자, 보시면 소수점이 여기 있잖아요. 첫 순환마디 바로 뒤에 오도록 바로 이 자리에 가야 돼요. 얼마 곱해야 될까요? 1000을 곱하셔야죠. 그래서 양변에 1000을 곱합니다. 그럼 1000x가 되고, 그리고 125.2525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소수점을 또 이동을 하는데 이 첫 순환마디 바로 앞에 오도록 이동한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얼마가 될까요? 10을 곱하시면 되니까 10x는 1.2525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식을 뺄 거예요. 빼주시면 990x가 되죠. 그리고 자, 여기 보세요. 이 소수점 밑에 2525 얘네들이 다 빠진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125에서 2를 뺀 결과 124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990x는 124까지 구했고요. 이제 x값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990분의 124가 되고 약분하셔야겠죠. 2, 6, 12, 2는 4. 그 다음 2, 4, 8, 2, 9, 18, 2, 50. 얼만가요? 495분의 62다 라는 이러한 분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첫 번째 방법이었죠. 10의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나타내는 방법. 그리고 공식을 또 만들 거거든요. 그 공식 만들어서 해결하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들 한 번 더 복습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